시험은요, 멘탈이에요. 자신감이에요. 기세예요. 시험을 치르는 그 순간에 내가 쫄리지 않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, 그런 멘탈과 자신감과 기세의 싸움에서 이겨야 시험을 잘 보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당부드리는 거는요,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단단하게 붙잡아서 시험을 맞이해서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불안함에 굴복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랍니다. 시험 때마다 마음이 괴롭고 몸이 아픈 건요, 자기가 관리를 잘 못했다는 거고, 그 관리에는 이 멘탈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요, 이제부터는 절대로 물러서지 말고 심지어 도망치지 말고 그냥 부딪히세요. 그런 멘탈을 키우는 게 시험에 대해서뿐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면서 반드시 갖춰야 할 태도인 겁니다. 저는 이것도 매우 중요한 배움이라고 생각해요. 명심하시고요. 당장 이번에 치르는 시험부터 절대 쫄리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세요.
언어를 넘은 치유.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럼 행복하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